안녕하세요. 오늘은 밤바리를 갈 건데 너무 추울 것 같아가지고 요거 발열조끼 입고 가보려고요. 요거는 제가 협찬 받은 제품인데 오늘 처음 써봐요. 저는 발열조끼라고 해서 엄청 두꺼울 줄 알았는데 진짜 작고 가벼워요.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여기 전용 배터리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조끼에다가 연결해주고 1단계, 2단계, 3단계. 이런 안주머니가 있는 조끼 있잖아요. 이거 여기에다가 배터리를 넣고 그리고 패딩을 입으면
그래서 지금 그거 2단계로 하고 지금 달리고 있는데 진짜 진짜 따뜻해요. 아니 너무 얇고 막 가볍고 그래가지고 이게 과연 제 역할을 할까 이랬는데 더워요, 더워. 저는 친구들이랑 지금 기흥에 바이크 카페가 새로 생겼다 그래서 거기 놀러 가려고요. 원래 오늘이 마지막 라이딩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요거 있으니까 한 2주 정도는 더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여기는 할리 근처인데? 용인 할리 매장 근처인 것 같은데 나 여기서 할리 연수 받았었어. 우와, 저기 카페 있다. 롤링트라이브. 여기다.
아닌 것 같아. 입구는 다른 곳에 있습니다. 오. 와, 이쁘다 여기.
너무 웃겨, 잠깐만.
언니 벌 받는 거 아니에요?
아, 잠깐만, 나 키 어딨냐? 아, 왜 이래 키?
장하다, 장하다.
이야!
장하다.
장하다.
너무 좋아 이거.
<laughs> 그럼 여기서 빠이빠이 할까? 무복! 오늘도 되게 한 2주 만에 친구들 만난 건데 되게 재밌었어요. 아니 근데 이거 김이 왜 이렇게 끼지? 입으로 숨 쉬어볼까? 아, 입으로 숨 쉬면 좀 덜하네. 아! 아우, 깊게도 파였네. 깊게도 파였어. 이 얘기를 맨날 못한 것 같은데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매번 이렇게 막 봐주셔서 진짜 감사드려요. 그럼 안녕! 아! 아! 깜짝이야! 죄송해요. 그럼 안녕! 안녕!